안녕하세요. 개념탑재술 토니.
안녕하세요. 개념탑재술 이혜진입니다.
저희 투샷을 오랜만에 보시는 것 같은데 오늘은 이제 정말 중요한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크게 이제 세 가지 정도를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첫 번째로, 네.
<laughs> 이제 취업에 도움이 많이 되는 기계설계 분야 국가기술 자격증 종류에 대해서 한번 같이 얘기를 나눠보려고 하고요. 두 번째로 <laughs> 이천이십오 년에 이제 기계설계 분야 자격증을 취득을 하셔야 될 때 어떤 내용이 또 바뀌었는지, 바뀐 내용을 어떻게 준비해서 시험에 응시를 하셔야 되는지 얘기를 해볼 거고요.
번째로,
세 번째, 무조건 이 자격증을 합격하는 방법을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세 번째로 합격 못하면 뭐 책임지나 이거.
아, 여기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예. 보통 취업 준비나 자격증 준비를 하실 때 전산응용 기계제도 기능사, 기계설계, 산업기사, 일반기계기사 이 셋 중에 하나를 이제 많이 취득을 하시는데 이게 실기시험이 각각 조금씩 차이가 있거든요. 이 차이가 뭐가 있는지 좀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음. 음. 기능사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전산응용 기계제도 기능사 같은 경우는 문제도면이 한 장이 주어집니다. 그 문제도면에 있는 부품 중 뭐 세 개에서 다섯 개 사이의 부품을 이용해서 투디 부품도를 뽑고 이제 쓰리디 렌더링 등각투상도를 뽑아서 총 제출해야 되는 도면은 두 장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시험 시간은 대략
기능사 같은 경우는 다섯 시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섯 시간이면 엄청 긴데 화장실 갈 수 있나요?
네. 어, 아... 그 다음 시험이 이제 기계설계 산업기사인데 설계 변경이 추가가 됩니다.
아.
이제 설계 변경이 어떤 식으로 들어가냐면 동력 전달 장치에서 육공공이 계열이 뭐 육공공삼으로 바뀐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베어링 사이즈나 이런 게 변경됐을 때, 아니면 뭐 스퍼기어 이수, 뭐 혹은 뭐 볼트 결합 개수의 개수가 변경이 된다든지
어. 설계 변경을 한 가지만 하라는 게 아니라 여러 개가 주어지나요? 주어지나요?
여러 개가 주-, 주어집니다.
아, 여러 개. 동력 전달 장치다.
<laughs>
무조건 이렇게 달달달달 외워가지고 갔는데 이게 뭐 외워서 갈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요, 요거.
맞습니다. 규격품들에 대한 사이즈도 변경이 되기 때문에 이제 그거에 맞춰서 케이에스 규격을 활용해서 이제 적용하는 방법도 다 그런 부분에 대한 이해도 당연히 있어야 되고요.
음. 어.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대망의 일반 기계 기사. 네.
일반 기계기사는 앞서서 설명드렸던 자격증 두 가지 타입과 다르게 문제 도면이 두 장이 주어집니다. 예를 들어서 뭐 동력 전달 장치에서 한 장, 뭐 드릴 지그에서 한 장, 이런 식으로 문제 도면이 두 개가 주어지고요. 그 중에서 이제 각 문제 도면마다 한 개에서 두 개 정도의 부품을 골라주거든요.
어.
그럼 그거에 대한 이제 부품도와 렌더링 등각투상도를 뽑아서 제출을 하면 됩니다.
사실 치공구는 단기간에 뭔가 속성으로 배우기가 어려워가지고 시험 세 번 있잖아요.
어려워요. 네. 음.
일단 시험을 보러 갔어요. 치공구가 나와 버려. 아, 나 이번은 드랍 하고 동력 전달 장치가 나올 때까지.
아, 근데 일반 기계기사까지 취득을 하시면 취업을 하시는 데는 아마 엄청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러면 그 이천이십오 년부터 좀 뭐가 많이 바뀌었나요?
KS 기계제도 규격이 좀 개정이 되면서 크게는 표면 각질기 표현법이 달라졌고요. 뭐 센터 구멍 도시 방법이나 기존에는 베어링이 삽입이 되는 구간에는 항상 목각기를 적용을 했었는데 이제 뭐 베어링 구성 목각기가 삭제됐다든지 이제 이런 표현법들이 조금 개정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전에 있던 뭐 책이나 강좌나 뭐 이런 거 어떻게 해야 되나요?
사실 뭐 시험 내용이 달라진 건 아니기 때문에 영상을 보면서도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만은 헷갈리실 수밖에 없겠죠. 왜냐면 표현법이 달라졌기 때문에.
그래서 바뀐 내용을 이거 어디 가서 이거 배워야 되나 이거?
바로 개념 탑재술 유튜브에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아, 그렇습니까?
<laughs>
어떤 강의가 올라가나요?
저희가 일단 일반 기계기사 작업형 실기에 좀 초점을 맞춰서 A타입, B타입으로 좀 나눴어요. 그래서 이제 동력 전달 장치와 드릴 지그 문제도에 대해서 최대한 많은 부품을 이용해서 이제 부품도와 또 렌더링 등각투상도를 작성하는 그런 내용을 정말 A부터 Z까지 다 담았습니다.
이 영상만 보면 뭐 기능사를 준비를 하던 산업기사를 준비를 하던 기사를 준비를 하던 작업형 실기에는 뭐 전혀 이제 문제가 없다.
음. 네. 네, 맞습니다.
야, 이거 올인원입니다. 올인원.
올인원입니다.
앞으로 저희가 이제 바뀐 기계설계 자격증 시험에 대해서 이제 굉장히 많은 영상들을 올릴 예정인데, 강의가 올라가고 나면 이제 실습 도면을 연습을 해야 되잖아요.
맞습니다. 강의는 아무래도 도면을 다양하게 좀 설명을 할 수가 없다 보니까 이제 추가로 계속 계속 이제 공부를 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많은 예상 도면들, 시험 도면들은 저희가 이제 유월에 또 출간할 개념 탑재 기계설계 분야 실기 도면집을 또 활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아, 책도 언제 또 이 바쁜 와중에 책까지 다 만들고.
아,
아, 책은 무료인가요, 이거?
책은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아, 그래요?
<laughs>
어, 그러면 이것도 이제 강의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이거.
아, 그쵸.
그것도 만들고 계신가요? 응? 아, 이거 제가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네. <laughs> 얼른 준비하셔야 됩니다.
실제 예상 문제에 대해서 풀어보는 시간을 좀 추가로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막 삼 일짜리, 막 열 시간, 열다섯 시간짜리 이런 강의 올리고 욕을 엄청 많이 먹었어요. 동종업계에 계신 분들한테 다 같이 죽자는 거냐.
그쵸. 아무래도 이 영상이 지금 현재 유료화가 많이 되어 있다 보니까
네. 근데 그냥 시원하게 그냥 풀어버리자. 다 무료로 풀자. 유병장수하지 않을까.
아,
여러분들이 도와주신 이 후원금은 저희 그 이혜진님의 약값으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
앞으로 저희가 이제 바뀐 기계설계 자격증 시험에 대해서 이제 굉장히 많은 영상들을 올릴 예정인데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